월드 오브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 출연 중인 범접크루 멤버들의 리액션 영상이 조롱과 욕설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허니제이와 아이키가 사과했습니다. 앞서 이십일 일 범접크루 멤버인 효진초이의 개인 유튜브 채널 오늘도 최효진에는 스우파 일 회 리액션 영상이 게재됐습니다. 해당 영상에서는 지난달 이십칠 일 첫 방송한 엠넷 예능 프로그램 월드 오브 스우파 일 회 영상을 보고 리뷰에 나선 범접크루 멤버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이 과정에서 멤버들의 거침없는 리액션과 욕설이 고스란히 공개됐습니다. 에이지 스쿼드 다니카와 범접 가비의 배틀 장면에서 멤버들은 고함을 지르며 리액션했고, 그러던 중 허니제이가 다니카가 춤을 추는 장면에서 저게 춤이야 엑스엑스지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에 일부 시청자들은 허니제이가 상대 댄서를 성희롱했다며 불편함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아이키가 상대팀들에게 다섯 개의 no respect을 받자 이런 엑스엑스년아라고 욕설하는 장면도 도마 위에 오르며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정황상 특정인을 겨냥한 발언은 아니지만 날것의 욕설에 거부감을 느꼈다는 시청자들의 반응도 다수 이어졌습니다. 논란이 거세지자 해당 영상은 게재 두 시간여 만에 삭제됐습니다. 허니제이와 아이키도 사과에 나섰습니다. 허니제이는 이십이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지난밤 업로드된 유튜브 영상에서 제가 했던 부주의한 말로 인해 상처받으신 분들과 저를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실망과 불편을 드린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 라며 장문의 글을 게재했습니다. 이어 당시 상황에 몰입해 상대 댄서를 향해 격한 반응을 보였고 제 경솔한 언행으로 인해 보시는 분들을 불편하게 해드린 점 깊이 반성합니다. 라며 사과했습니다. 아이키 역시 같은 날 최근 공개된 유튜브 리액션 영상에서 제가 그 당시 감정적으로 격한 표현을 사용한 행동으로 인해 불편함을 느끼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아이키는 앞으로는 어떤 상황에서도 더 세심한 태도로 소통하겠습니다. 따끔한 지적과 응원 모두 감사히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라고 반성했습니다.